오월 일일 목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오십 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종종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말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문 밖에 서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도 익숙한 신앙생활 속에서 정작 주님은 우리 공동체 밖에 서 계실 수도 있다라는 이 이야기는 사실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 부유하다 여겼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가난하고 벌거벗은 자라 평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진짜 상태를 직면하고 회개하고 또 돌아오라는 주님의 간절한 요청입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먼저 자신을 소개합니다. 본문 십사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이는 예수님의 신적 권위와 진리의 절대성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무거운 말씀을 이어서 전하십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오디게아는 지역적으로 물이 미지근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이 지역적 특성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차가운 신앙은 냉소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차가움과 뜨거움 모두 명확한 태도입니다. 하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 어떠한 반응도 없이 또 무기력하고 자기 만족에 빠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미지근한 신앙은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는 경제적으로도 매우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의약품, 옷감, 또 금융업이 발달했기에 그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교회 역시 그런 자족의식에 심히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본문 십칠 절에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발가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하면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구 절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교회를 미워하셔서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미지근한 상태에서 벗어나 회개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셔야 할 분인데 우리가 문을 닫고 밖에 서 계시게 만든 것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문을 두드리십니다. 강제로 열고 들어오지 않으시고 우리가 문을 열어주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눈물로 책망하십니다. 그들이 너무 나빠서가 아니라 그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외형은 번듯했지만 주님은 그 마음의 공허함과 차가움을 보셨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의 삶에도 또 예수님이 문 밖에 서 계신 것은 아닌지요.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회개의 문, 교제의 문, 순종의 문을 열 때 주님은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을 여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과 다시 깊은 교제를 회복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미지근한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스스로 괜찮다고 여겼지만 주님 안에서는 가난하고 또 벌거벗은 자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문 밖에서 기다리시는 주님, 제 안에 들어오셔서 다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